안녕하십니까. 저는 담양에서 반하담이라는 매장을 하고 있는 문창훈입니다. 저희 매장은 담양에서 대나무류를 활용한 화과자, 양갱, 식혜 등 다양한 디저트를 만들고 있습니다. 담양에 오면 국수거리나 떡갈비 등 다양한 식사류의 먹거리는 있지만 대나무를 활용한 디저트류가 부족하다는 것을 알고 매장을 운영해보고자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담양은 관광의 도시입니다. 관광의 도시에서 담양만의 색을 담은 디저트류를 팔아 창업을 해 성공을 해보고자 담양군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담양은 관광 도시임에도 불구하고 대나무류 아이템들이 죽통밥 이런 류들이 많은데 담양에 젊은 청년 창업자분들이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창업을 하게끔 군이나 도에서 지원을 많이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반하담이라는 것을 지금 현재 담양 메타프로방스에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 최종 목표는 담양군 내에 여러 매장을 오픈을 하고 추후에는 담양 고속도로 휴게소에 납품을 해 저희 디저트류를 판매하는 것입니다. 지역자원 아자!